자, 네, 자, 오늘 이제 제가 첫 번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아까 이야기해 주신 이제 유로메카부터 리뷰를 이제 한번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리뷰 오늘 할 종목을 또 한번 요 5개가 나와 있는데요. 샤페론이 있고, 자, 그다음에 제시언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다음에 이제 코콤, 그다음에 유로메카 금호건설 이렇게 있는데, 자, 유로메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유로메카는 이제 지난 그 1차 목표가가 이제 5.2% 자, 달성이 되었고, 자, 2차 목표가는 자, 요거 이제 한 30분봉 차트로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 이제 자, 2차 목표가는 지금 달성이 아직 안 됐죠. 그죠? 자, 달성이 안 됐고 지금 5%가 이제 달성이 되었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30분봉 차트인데 최고가는 7.2%까지 어제 올라갔고요. 자, 여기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. 예, 일봉 차트인데 요즘 이제 로봇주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자, 19,000원이네. 19,000원이 이제 2차 목표가네, 그죠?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 삼성 투자발 모멘텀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로봇주들이 조금씩 이제 드디어 좀 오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유로메카도 지금 이제 반토막 냈고, 자, 그죠? 요 반토막을 내고 이제 하나, 둘, 셋, 5일 연속으로 이렇게 빠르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다. 이렇게 자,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샤페론이라는 종목 다시 한번 보면 요것도 이제 2차 목표가가 지금 체결이 안 됐습니다. 저 18.4%까지는 갔는데, 자, 차트도 보시면 이 종목도 이제 그 신규주입니다. 예, 신규주고 9,300원, 예, 9,300원. 지금 이제 7,700원이니까 한번 또 2차 목표가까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. 이제 요 박스권만 이제 뚫으면 되는데 아리까리한 종목입니다. 요 종목이. 자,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시언하고 저기 이제 그 뭐죠? 예, 드론 이제 종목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, 자, 그 제시언 시스템입니다. 자, 제시언 시스템 보시면 이제 요 종목 이제 요 앞전 고점, 자, 여기 앞전 고점을 지금 이제 넘어갈랑 말랑 넘어갈랑 말랑 요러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25%까지 갔다가, 자, 이것도 역시 2차 목표가는 일단 체결이 안 됐습니다. 자, 안 됐는데 오늘 이제 보시면 그렇게 크게 안 빼고 지금, 예. 자, 다시 한번 2차 상승 좀 기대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코콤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콤도 지금 보시면, 예, 2차 목표가는, 이거는 이제 2차 목표가가 체결이 됐고, 그죠? 28.7% 같고, 자, 그래서 이 앞전 고점을 넘기는지 다시 한번 또, 2차 목표는 체결됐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금호건설은 이제 뭐 그냥 금호건설 전화로 이야기 드렸죠. 자, 전화로 지난주 금요일 드렸는데, 자, 지금은 이제 행보 중에 있다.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신규 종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신규 종목은 이제 이 종목을 한번, 이거 되게 이제 또 약간 좀 이 종목도 되게 흔드는 종목입니다. 12,400원입니다. 이제 HLB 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. HLB 제약은 이제 차트를 먼저 일단 볼게요. 뭐 HLB는 워낙 유명한 종목이라 가지고, 그죠? 예, 자, 여기 이제 자, HLB 제약은 이제 일봉 차트를 한번 길게 보시면, 그죠? 한때 뭐 2,600원에서 무려 3만 원까지 한 10배가 뭐 간 종목입니다. 한 2년에 걸쳐 가지고. 자, 그리고 이제 차트를 쓴 이제 수평선을 한번 보면, 이제 21,000원 여기가 이제 일단은 이 종목의 고점으로 보입니다. 이제 overshooting 빼고요. 자, 그죠? 2만 원대가 일단 고점으로 보여요. 자, 2만 원대가 고점으로 보이고, 저점도 거의 뭐 명확하게 지금 나오고 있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일단은 뭐 한 10,000원 정도? 예, 10,000원, 9,000원 정도까지 떨어지면, 예, 이때는 이제 8,000원까지 떨어졌는데요. 예, 요때 자, 8,000원까지 후다닥 떨어졌다가 순식간에 또 2만 원까지 올라간 전력이 있는 종목인데, 이게 한 100%가 뭐 한 5월 만에 갔어요, 이 종목도. 자, 그러다가 다시 또 2만 원까지 갔다가 다시 또 뺐습니다. 예, 10,000원 밑으로 또 뺐죠. 예, 또 뺐다가 거의 비슷한 가격권에서 지난주 그 금요일 날, 예, 급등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급등이 나온 배경을 준비된 자료로 잠깐 한번 볼게요. 자, 그래서 이 HLB는 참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종목입니다. 그죠? 자, 이 HLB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 이게 이제 리보세라닙입니다. 리보세라닙. 자, 요 회사가 이제 중국에 있는 리보세라닙 공장이에요, 공장. 자, 공장이고 약간 좀 허름하게 <laughs> 생겼는데. 자, 어쨌든 그렇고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보시면 결국 이 HLB 종목이 이제 급등이 나오려면 두 번째 볼게요. 리보세라닙이 과연 이게 어떤 약이냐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제 얘가 지금 이 리보세라닙의 운명을 걸고 있습니다. 이 HLB 그룹이. 자, 그래서 이 보시면은 개발 현황 위암 344 치료제로 내년 4분기 미국 FDA 허가 또 예상이 되고 있고, 자, 그래서 이제 HLB 바이오 사업 구조를 보면 이 엘리바가 있습니다. 이 엘리바는 캐나다에 있는 자회사예요. 예, 캐나다의 자회사고, 그리고 중국의 또 항서제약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엘리바하고 항서제약하고 지금 이 리보세라닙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리보세라닙이 지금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나온 뉴스가 하나 있는데, 잠깐 읽어볼게요. 또 어려운 내용입니다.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성공했다. 그 소식에 이 종목을 땡겼습니다. 생물학적 동등성이 뭐냐면 이게 이제 두 가지 장소에서 연구가 되고 있잖아요. 엘리바, 캐나다하고 중국 항서제약가 두 곳에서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임상으로 만들어진 약하고 상업용으로 만들어진 판매 약하고 이 두 장소에서 만들어진 약이 효능이나 이런 것들이 같은가, 이거를 이제 시험을 했는데 거의 관계가 없다. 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생물학적 동등성 이 시험 자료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자료가 없으면 약가가 15% 떨어지기 때문에 원가율이 높아서 이 생물학적 이 동등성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제네릭은 설 자리가 없다. 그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그 대단히 좋은 뉴스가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보시면, 자, 결국은 이제 리보세라닙 FDA 승인 신청이 이렇게 많아요. 선낭암 1차 치료제, 대장암 3차 치료제, 위암 2차 치료제, 거의 뭐 암에 대해서 만병통치약처럼 지금 주식시장에서 뉴스를 좀 뿌리고 있는 그런 어떤 종목입니다. 그래서 사실 이제 오늘 제약주 같은 경우는 이제 메디프론이 상을 갔어요. 그 종목이 이제 치매 관련 종목이거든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 치매 치료제가 이제 임상 승인을 받아가지고 관련 종목이 올랐어요. 그래서 약간 이 지금 제약바이오 종목에 대한 어떤 뉴스발이 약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HLB도 그렇고, 그래서 한번 지켜보고요. 이 HLB 그룹의 종목들은 옛날에도 봤듯이 이게 올라가면 숏 커버링이 나와가지고 방금 이야기 드렸죠. 한 5일 만에 100%가 갔고, 한 몇 년 전에는 완전 공매도 친 세력들을 완전 뭐 밟으면서 결국 내려왔지만 큰 급등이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바닥권에서 어떤 일정한 단계를 가격권을 넘어버리면 그게 이제 2만 원인데 한 15,000원까지 넘어버리면 공매도 친 애들의 숏 커버링이 순식간에 나오는 그런 종목이 이제 HLB 그룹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번 숏 커버링이 나오면 충분히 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, 그리고 리보세라닙이 올 상반기에 또 임상 신청을 한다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HLB가 예전에는 정말 뭐 숏 커버링도 굉장히 크게 나왔던 이런 종목들인데 결국에 이제 이런 종목들을 편입하시는 게 어느 정도 이제 바이오 섹터들 좀 반등세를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은 또 JP모건 헬스케어 뭐 컨퍼런스 학회의 모멘텀도 좀 붙을 것 같은데 이 바이오 쪽에 대한 전망들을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시는지 그 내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래서 이제 요맘때 JP모건 헬스케어가 이제 1월 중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, 그에 관련된 이제 종목들이 옛날에는 참 빠르게 발빠르게 그 전년도부터 이렇게 움직였거든요. 그래서 언제부턴가는 근데 살살 좀 이제 재미가 없어졌어요. 재미가 없어졌는데 최근에 이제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일정한 임상 시험에 관한 어떤 뉴스나 시험을 통과하는 모습이 나오면 거기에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이 긍정적인 모습이 나옵니다. 특히 오늘 이제 뭐 치매 관련제 치료제가 저기 미국에서 한번 낭보가 날라와가지고 급등을 했듯이, 자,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는 약간 좀 이제 대응하기가 그렇게 쉬운 종목 아닙니다. 워낙 이제 임상시험 결과에 따라 가지고 급등락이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. 근데 워낙 이제 지수가 많이 빠져 있었을 때 어떤 소식이 날라왔을 때는 그 어떤 섹터보다 또 빠르게 또 급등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HLB가 이야기한 그 리보세라닙에 대한 올해 향후 이제 임상 진행 과정을 한번 잘 지켜보시면 어떤 이 옛날 같은 화려한 어떤 상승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가격 전략 이야기 드릴게요. 1차는요, 13,100원을 잡아보도록 하고요. 자, 2차는 14,950원을 잡아보도록 하고요. 자, 손절은 10,200원을 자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